안녕하세요. 금융 범죄 피해 지원팀입니다. AI 프로 코인을 락업 형태로 구매하시고 피해를 보신 분들을 모집합니다. 프라이빗 세일 코인 판매 피해의 형태는 판매 행위에 있어 기망 행위가 다양합니다. 해당 판매 측들은 해당 코인이 올해 1월에 국내 거래소의 상장이 임박하다거나 상장이 확장되었다며 현재가 24000원 대비 1 0 0 0원의 해당 코인을 프라이빗 세일가에 판매하고 있으니 구매와 동시에 24배의 수익을 낼수 있으며, 만일 위와 같은 조건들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 전액 환불을 해주기 때문에 손실 볼 일은 없을 것이라는 취지로 판매하였습니다. 하지만 약속된 내용들이 전혀 이행되지 않고 판매책들은 모두 연락 두절된 상태입니다. 락업고인 판매 행태를 보게 되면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며 해당 가격으로 몇십 대 수익을 낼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지만, 1. 예, 해당 가격을 유지할 만한 거래량을 갖추지 않으며, 2. 락업 해제 물량이 나와 이익권 매도를 하고자 하나 상 대부분 그 전에 가격이 폭락하여 손절하게 되며 사 락업이 해제되더라도 판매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해당 코인이 정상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망을 보유하고 있는지 객서의 내용대로 코인 판매 대금 외 사업 모델을 통한 자금융통이 지속 가능할지 여부에 대해서 문제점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에 피해 제보 혹은 피해 상담 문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 0102430-7808 혹은 아래 상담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피해 구제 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